대표님 200마력짜리 차 처음 타보지 않아요?
처음은 아닙니다. 아반떼 170만, 160만 원 타봤습니다.
저도 2004년도에 BMW 530 탄지 국산차 처음 타본 거예요.
타봤어요.
아, 진짜요? 여기 왼쪽은 이렇게 부르주아 라인이고 여기 오른쪽은 오렌지 커스텀입니다. <laughs>
야, 갑자기 카니발 뭐야?
아, 여기 사장님이 이번에 신형 사셔가지고 내가 시승기 찍자고 말씀드려서 꽁으로 찍는 건 아니고 90만원어치 방음을 지원을 해드렸어.
카니발? 어어. 그런 거 꼭 얘기해야 돼, 그런 거?
아, 또 협찬 받았다고 이러잖아 사람들이. 돈 주고 찍는 거라고.
<laughs> 아니 뭐 그런 것까지 뭐 밝혀야 되나?
<clears throat> 아이가
어쨌든 카니발 설명을 해주세요. 나는 너가 다른 차 시승기 찍는다고 해서 왔는데 갑자기 카니발 찍자고 그래서 당황스럽잖아.
원래 Jeep 찍으려고 했는데.
<laughs> 난 카니발 시승기 너한테 그냥 얹어갈게. 나 아무것도 몰라, 이 차에 대해서.
사장님 차 언제 사셨죠 이거?
저 2주 됐어요.
얼마 기다리셨어요?
아, 여기 오너분이신.
급작스럽게 됐는데 기아에 넣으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서 장기 렌트카 회사 알아봐가지고 옵션하고 좀 선택사항에 맞는 게 우연찮게 있더라고요.
아, 그럼 이게 디젤 2.2 모델이죠?
네. 네네.
3.5 가솔린이랑 2.2 디젤 있는데 왜 디젤 사신 거예요?
전에 타던 게 휘발유 차라 가솔린을 좀 선호했는데 스탁이 없었어요.
아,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원래 3.5를 사시려고 하다가 어쩔 수 없이 2.2 디젤을 사신 거구나.
네네. 예예.
2.2 디젤이 4기통인가?
4기통 200마력 정도 되고 3.5 가솔린이 이제 290마력 정도 된 6기통 가솔린 자연흡기 엔진이 나오더라고.
디젤 엔진? 내가 궁금한 게 카니발은 이게 9인승으로 승인이 돼?
7, 9, 11 세 가지가 나오고 요거는 가장 인기 좋은 9인승.
9인승.
9인승이면 버스 전용 차선 사람 많이 태우고 탈 수 있으니까.
9부터 이제 버스 전용 차선이라 그리고 이제 부가세를 환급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죠.
그치, 그치. 아, 부가세 환급이 돼? 100% 경비 처리가 되는 거지 부가세 환급은 안 되지 않아?
부가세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렌트카 같은 경우는 100% 되는 거예요.
네네.
레이라던가 소형차나 승합차라고 해야 되나? 이런 차들은 부가세 환급 된다고 알고 있어요.
아, 부가세 환급이 돼?
네.
아, 어쨌든 이 차에 대해 설명해 주세요.
가솔린이냐 디젤이냐 두 개로 나뉘고 거기서도 프레스티지, 노블레스, 시그니처. 시그니처가 제일 상이다. 이렇게 나뉘더라고. 그래서
요즘에 옵션 이름도 되게 럭셔리하게 짓네.
다 럭셔리에서 뭐가 상이고 한지 모르겠는데 시그니처가 제일 비싸.
<laughs> 그러니까. <laughs>
4,200만 원 하더라고 얘가. 3,000 넘어부터 3,000 초중부터 해서 이 차는 옵션을 다 넣어갖고 4,500만 원.
2.2 디젤 시그니처가? 시그니처가 옵션이 가장 많이 들어간 거라서 4,500인 거지?
거기다 또 더 넣으셨어요. 한 300 정도를.
아, 추가로 오더할 수가 있어, 거기서?
네. 보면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거 다 옵션이죠. 크롬 같은 거.
이게 왜 옵션이야?
내가 알기로는 다 옵션이에요. 이런 것들.
아, 그럼 이런 게 다 옵션이야?
이런 거 다 옵션이고, 이런 휠 19인치 요것도 옵션 맞죠?
네.
이런 옵션이 얼마나 해요?
팩인가 해서 한 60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이런 휠 옵션 같은 경우는? 아, 진짜 독일차나 뭐 이태리차보다는 되게 싸구나.
그치.
외관 설명은 됐고 그냥 이거 왜 사는 거야?
사장님 이쪽으로 오세요.
네.
<clears throat> 이거?
네가 설명해. <laughs> 니즈가 궁금해. 이 차 카니발 사는.
아, 이 차? 이 차 왜 사셨어요?
제가 이거 타기 전에 링컨 내비게이터 직수입 해가지고 한 1년 반 탔거든요. 직수차라 이제 AS가 이제 2년 만기라 리스크도 좀 크고, 마침 또 지인이 그 차를 원해서 조금 손해보고 남겨고 공간이 남은 거예요. 그래서 그 사이에 에스컬레이드 신형이 나온다고 그래서
원래 이런 큰 차를 좋아하세요? long body에 SUV 이런 거 좋아하세요?
레인지로버만 6번 정도 바꿨던 것 같아요.
아, 이런 차 원래 좋아하시는구나.
고객이네요.
네, 그래서 이제
눈빛이 바뀌었어요.
아니야.
<laughs>
저 궁금한 거 있어요. 보통 레인지로버 오래 타시고 뭐 링컨 내비게이터 이런 거 타시는 분들 보통 기사 쓰고 뒤에 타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자가운전 하시는 거예요?
네, 자가운전.
아니면 아, 자가운전으로 큰 차를 운전하면 안 불편하세요?
네, 좀 그랬던 것 같아요. 불편한 건 잘 모르겠고.
보통 이게 큰 차들 타시는 분들이 두 종류더라고. 내가 보니까 아예 뒤에 개조해가지고 기사 두고 편하게 그냥 누워서 막 가려고 하시는 분들 수요가 반 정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반 정도는 아이들하고 이제 가족들 있는데 되게 편하게 갈 수 있으니까 크니까 수납 공간도 많고 이런 수요가 또 있는 것 같고.
근데 또 이거만 이제 야외 다닐 때만 타는 거라 다른 타가 있어서 크게 집중은 안 하긴 하는데 한 2주 타봤는데 연비가 대박인 거야. 가득 넣었는데 3분의 2 탔는데 한 600km 탔어요.
연비가 좋구나 되게.
아직도 3분의 1이 남았는데 10km 넘게 나온다. 11km 이렇게 고속도로 섞어서 타니까 연비가 되게 좋더라고요.
근데 그 구형에 비해서 섀시가 아예 풀 체인지로 다 바뀐 건가요?
팰리스하긴 하고
아니면 이제 마이너 체인지처럼 일부만 바뀐 건가요?
껍질만 바뀐 것 같은. 얘네는 그렇게 막 다 바꾸는 친구들은 아니라서 편의 장비라던가 껍질을 되게 이쁘게 바꾸는 딱 그 정도인 것 같고, 제가 봤을 땐 가장 큰 경쟁 모델은 저는 팰리세이드 같아요.
<laughs> 팰리세이드?
왜냐면 일단은 국산차 이런 승합차? <clears throat> 다인승 차들 보면 탈 때 가장 큰 그 접근 방식은 가격이거든. 팰리세이드 3천만 원대 시작이고 얘도 3천만 원대 시작이고, 얘는 이제 9인승까지 나오지만 팰리세이드는 이제 8인승 정도가 마지막이긴 하지만 여러 명이서 편하게 다니는 그 용도에다가 가격대를 봤을 때는 나는 팰리세이드 같아.
근데
실내가 심플하게 많이 바뀌었어요. 다 버튼도 되게 이뻐지고.
구형을 안 타봐서 <laughs> 실내가 뭐가 바뀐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거 터치 패널 되는 거지? 이런 거 다.
걔는 안 되고 오른쪽만 돼요.
오른쪽에.
오른쪽만.
아, 이 패널은 이렇게 되게 크게 들어가 있는. 요즘 이게 트렌드인가 봐. S클래스들이 이렇게 들어가고 이게 굉장히 이렇게 트렌드인 것 같아.
요즘에 다 이렇게 나오지.
이건 뭐야? 아, 조명이야?
조명으로 봐야지. 보통 여기다 미드레인지 스피커 넣으면 딱 맞는데 뭐 뻘쭘하니까 뭐 넣은 것 같아.
아, 역시 뒷자리가 넓구나.
가죽도
3열도.
하열까지 있잖아.
너 3열 타면 머리 닿지 않을까? 너?
아까 타봤는데 나쁘지 않더라고.
아, 그래, 한 번만 타봐. 들어가봐.
<clears throat> 내가 벌써 다 타봤지. 일단 2열.
2열.
이게 주먹이 형이 또 이상한 소리 할까 봐 오늘 머리 내리고 왔잖아.
오, 야, 2열은 꽤 남는다. 아니, 여태까지 너가 탔던 차 중에 제일 많이 남는 것 같아. <laughs> 진짜 오늘이.
아, 지바겐이 더 많이 남았어.
<laughs>
각도가 그리고 옛날에 이거 수동이었거든? 2열도 자동으로 넣었어.
원래 자동이 당연한 거 아닌가?
2열 편하고 3열 넘어가 볼게.
3열. 아, 현석이 고생한다, 오늘. 아, 3열 머리 닿네. 오, 야, 머리 다, 머리 다. 너 사고 나면 큰일 나겠다. 야, 다.
안다 지금.
아, 거의 닿았어, 지금. 한 3cm?
안다.
이 정도?
한 1.5cm 정도 남아. 근데 3열이 제법 넓은 편이야.
그래도 3열도 꽤 넓다. 그럼 이게 9인승이면 앞에 둘, 여기 둘, 여기 둘. 그리고 시트 또 붙이는 거지, 또.
뒤에 또 3개가 열려. 근데 마지막은 사실 홈으로 하는 거지 뭐 실용성은 조금 없지. 마지막 열은.
트렁크. 에스컬레이드도 편한 게 골프백을 그냥 가로로 이렇게 넣을 수 있단 말이야. 이게 진짜 편해.
이게 넓지.
골프백 이렇게 막 지그재그로 놓고 그러면 골프채도 망가질 수 있고 되게 불편하거든. 근데 이렇게 가로로 바로 넣을 수 있는 게 이게 제일 나는 장점인 것 같아. 이런 차들에.
그리고 여기 아까 말한 시트 안에 숨어 있어요.
뭐가?
시트가 안에 3개가 더 올라가.
아, 시트가 안에 이거 다 빼고
그치? 앞에 6개가 있으니까 요거 3개를 열어야 그치, 9인승이 되는 거지.
총 4열까지 있는 거구나. 그러니까.
이게 11인승이 되면 여기 중간에 하나 두 개가 더 생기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열어놔요.
차 가격은 같던데요? 11인승이랑 9인승이랑. 대신 최고 속도가 110km까지에 대해서 limit이 걸려요. 사람이 많으니까 차도 무거워지고 이제 위험하니까 9인승이 제일 인기가 좋은 걸로 알고 있고, 그리고 재밌는 게 이게 요번에 7인승이 더 비싸 이거보다.
아, 진짜?
7인승 옵션 중에서 시트라는 게 있거든. 유명?
뒷자리 전용 막 이런 거야?
2열이 굉장히 좀 리무진 시트처럼 카니발에서 아예 개조가 된 시트가 옵션으로 들어가더라고.
아, 개조가 돼서 나오는구나. 보통 사람들은 나온 다음에 개조를 하는데 아예 기아차에서 뭐 외주를 줘가지고 개조를 했던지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바로 출고를 해주는 거야?
그렇게 하면은 너무 비싸고 이제 애프터마켓 시장이 있으니까 대기업에서 그걸 먹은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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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정확히 말하면 기아에서 한 300 정도 더 추가하면은 7인승으로 출고되더라고.
아,
그거는 근데 7인승까지만 돼.
아, 음, 음.
왜냐면 뒷열을 활용을 못하기 때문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카니발을 7인승으로 출고하는 사람은 많이 없을 것 같은데.
그래서 꽤 있는 것 같고, 지금 카니발 대기 인력 중에서 제일 긴 그 출고 기간이 7인승의 그 가솔린이거든.
음. 근데 사업자는 다 9인승으로 출고할 거 아니야.
22주.
비용 처리 다 받아야 되니까.
수요가 아마 그것도 꽤 있는 것 같아. 22주 기다려야 된대, 시간이.
7인승이?
그래.
엄청 기다리네. 받고 싶어도 못 받겠구나. 지금 막 사고 싶어도.
디젤은 7주. 보통 한 3달, 4달 걸리는 것 같아. 그냥 개인이 대리점 가서 그냥 뽑는다고 하면.
야, 너 현대차 영업사원 같아. 짜인 것 같아. 너랑 차 컨텐츠 찍으면 제일 좋은 게 뭐냐면 내가 공부를 안 하고 와도 영업사원처럼 다 설명해줘. 사실 이런 게 좀 날로 먹는 컨텐츠긴 한데 난 사실 야, 오늘 이거 찍는지도 몰랐잖아. 그럼 미리 카톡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카니발 찍는다고 검색이라도 해볼 거 아니야. 나
아니야, 카톡방 봐봐. 내가 카니발도 찍는다고 했어.
<laughs> 언제 그랬어? 네, 남풍 운전자 현석이가 운전해서 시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계기판 멋있다.
끝내주지.
거의 S클래스랑 비슷한 느낌이네. 너무 잘 만들어.
더 신기한 게 그 모드 바꾸면 스포츠 모드 좀 바꿔봐봐요.
스포츠 모드.
스포츠가 있나요?
<laughs> 여기 스포츠 모드.
아, 여기 있네.
오, 스포츠 모드가 있어?
오.
너무
아, 스포츠 모드 바꾸면 이렇게 바뀌어요.
스포츠 넣으면 그래도 고RPM에서 회전하더라고.
아, 진짜요?
예.
<laughs> 그 신형으로 넘어오면서 순정 상태만 비교했을 때 방음 처리하고 막 이런 거는 우리가 애프터로 해야 되는 거니까 구형에 비해서 확실히 더 조용해진 건가? 뭐야?
엔진 자체가 조용해진 거 맞아요. 왜냐면 방음을 해도 엔진 소음은 엄청 많이 못 줄이거든요. 근데 이 정도라고 하면 굉장히 많이 <laughs> 조용해졌어요. 원래 진짜 시끄러워, 이 차.
근데 역시 디젤 차니까 또 한 1, 2만 킬로 타다 보면 덜덜거리겠지? 되게 많이?
그건 어쩔 수 없지.
그치. 그 S클래스도 그러더라. S350D도 타다 보면 덜덜거려 엄청. 핸들 떨릴 정도로 덜덜거리더라고. 5만 킬로 된 거 타보니까.
한번 노멀 모드로 타볼 거고요. 지금 뒤에 저희 유튜버랑 사무를 신입으로 맡아줄 여직원 강태린 씨가 이제 타셨고요.
아, 너, 아, 유튜브 지금 뽑은 거야? 너는 이렇게 직원을 많이 뽑아? 아니, 나는 혼자 하는데.
내가 일당백이 안 돼.
<laughs>
할 줄만 알지 뭐 내가 할 줄 아는 게 있나.
그치.
우리도 그지야.
그치. 새 치어로 새 치어만 놀릴 줄 알지.
새치요? 차 다 대주고 다 키워줬더니
<laughs> 야, 근데 생각보다 조용하다.
달리니까 진짜 조용하지.
그러면 이게 50km가 이 정도인데 100km나 뭐 120km 고속도로 구간에서는 어때요? 한가요?
비슷해요. 예. 그러니까 고 RPM 안 쓰고 자연스럽게 진행이 되면 지금 상태하고 별반 차이가 안 나요.
아, 이 정도. 예, 예. 네. 아, 그래. 풍절음도 별로.
네, 별로 없어요. 그 이중 접합 유리로 돼 있어가지고.
진짜요? 아, 그렇구나.
예.
이게 옵션 중에 이중접합 유리가 있더라고.
음, 음.
중간 옵션 그 노블레스인가?
음, 음, 음.
거기서부터 이중접합 유리 옵션이 들어가더라고. 근데 되게 얇아.
아.
이중접합이긴 한데 되게 얇아. <laughs> 우리가 생각하는 그 폭스바겐, 아니 포르쉐나 그런 게 이만하잖아.
<laughs> 그 이중접합이 아니야? 벤틀리에 들어가는 막 그런 게 아니야?
이중은 맞아. 이중은 맞는데 왜 이렇게 얇지? 한 장인가?
<laughs> 아, 근데 확실히 이게 4,500만 원이 가성비라고 우리가 얘기를 했잖아.
<laughs> 네.
그럼 결국 이제 다른 데에서 원가 절감을 좀 많이 할 수밖에 없는데 소재나 재질 이런 거는 그냥 안 논하는 게 낫겠지, 그치?
소재도 나는 그냥 눈으로 봤을 때도 그렇게 싼 티는 안 나는데? 이라고 해야 되나?
사실 이런 거를 신경을 쓰려면 훨씬 비싼 차를 사야지. 4,500만 원에서 이것까지 다 신경 쓸 수는 없으니까 막.
풀옵션 4,500이고 실제로 그냥 주행 성능 똑같이 느낀다고 하면 3천 초중반에 살 수 있는 거니까 굉장히 그러겠지 아무래도.
근데 3천 초중반은 너무 깡통 아니야? 4천만 원 이상은 줘야 그래도 얘도 탈만한 차를 살 수 있는 거지?
그건 맞는 것 같아요.
그치, 4천 이상은 줘야. 그럼 4천 이상으로 잡아야겠네. 기준 가격을 잡을 때.
4천이 딱 맞을 것 같아. 이렇게 많이 뽑는 분 별로 없지 않아요?
음,
네, 그러니까 저도 이왕이면 좀 편의성 때문에 옵션을 원했는데 렌트카 업체에 한 세 군데 섭외를 했는데 거의 기본 노블레스 형태의 옵션 뭐 한두 개 섞여 있는 거라 오더를 놓고 기다릴까 그런 마음인데 뭐 그렇게 기다려서 사고 싶지는 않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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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장기 렌트하면 한 달에 렌트비가 얼마나 나가요?
저 같은 경우는 진행 0으로 시작해서 한 달에 70만 원 후반대.
몇 달이에요?
와, 진짜 싸다.
그러면은 거기에 이제 3개월에 자동차 AS까지 포함된 옵션도 최상위 옵션 넣은 거거든요.
보증금 안 넣고요?
네.
아,
보증금 안 넣고 70만 원대로?
신용으로. 네.
그럼 기간이 어떻게 돼요?
48개월 하고 차량 반납. 1년에 25,000km 옵션에.
48개월. 한 80만 원 정도 나오나요? 그럼 한 달에? 아, 잠깐만.
음.
계산이 안 맞는데? 그러면 이게 4,500만 원이라며요.
4,500.
80만 원에서 차량 반납이라 그랬잖아.
뭐?
맞지? 80만 원에 48개월 하면 4천만 원 조금 안 되잖아.
곱하기.
근데 차량을 반납해야 되잖아.
48.
아, 반납해야 된다고?
아이, 방금 너 이게 기가 먹었어.
아, 운전하고
아이.
단가가 2,200만 원 정도가 설정이 돼 있더라고.
있잖아. 아, 아니 비싼 거네 그럼.
<laughs> 어, 비싼 거야.
근데 이제 보험 안 내고 자동차세 안 내고 차량 수리도 내가 안 하고.
어. 어, 어. 아, 보험료 안 내고 세금 안 내고.
그러니까 이제 진짜 법인에서 편하게 그냥 소모품처럼 소모 비용으로 처리해버리면 마음 편하죠.
음, 음, 음. 단가가 한 2천만 원 정도로 잡으면 이자 금액이 대략 한 1,200만 원 정도.
예, 1,000만 원 조금 내외로 하는 것 같더라고.
거기서 세금하고 보험료 다 빼면 대략 한 7, 800만 원 정도. 4,500 등치세까지 계산하면 아, 그래도 이자가 적은 편은 아니네요. 한 8%에서 9% 정도 되네요. 그래도 8, 9%면 비싸다. 그래도 이자가 확실히.
그러니까 이제 캐피탈 회사들도 여기 장기 렌트까지 주력하는 게 요즘 그 정도 이율로 할 수 있는 비즈니스 별로 많지가 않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냥 앉아서 8% 먹는 건데.
네.
실제로 수익이 나는 구간은 나중에 이 차가 다시 반납됐을 때, 이 차를 다시 중고로 팔았을 때 그게 꿀마진이겠네.
네. 그렇지.
이게.
어쨌든 간에 이 차를 판매했을 때까지 이제 손익을 보는 거면 한 이율이 8% 이상 되는 것 같거든. 그럼 8%를 그냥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거는 사실 굉장히 좋은 비즈니스지. 그러니까 캐피탈이랑 이제 렌트카 회사에서 이런 걸 하는 거겠지. 우리가 월 뭐 보험료 신경 쓰지 마세요, 세금 신경 쓰지 마세요, 장기 렌트 뭐 80만 원이요 해도 사실 엄밀히 따지고 보면 이자가 되게 비싼 거야. 은행에 넣어놓으면 1%란 말이야. 지금 대출 받아도 신용대출로 2%대 나와요. 요즘에 웬만한 사람들 다.
저 이거 놀러 갈 때마다 카니발 빌려서 타거든요.
어, 예.
근데 전에보다 훨씬 차가 많이 좋아졌는데?
아,
껍데기 바꾸고 안에 요 인터페이스만 살짝 장난친 줄 알았는데 주행이 괜찮네.
그러니까 저는 휘발유가 너무 궁금한 거야. 원래 휘발유를 사고 싶었는데 못 샀는데.
휘발유가 더 조용하겠네요, 이것보다.
예, 그러니까요.
최근에 카니발에 막 물 샌다? 뭐 이런 이슈 있고 막 그러지 않았었어?
국산차 물 새는 거는 뭐 어제 오늘 일이 아니잖아요.
아니, 그게 진짠지 물어보는 거야? 그게 진짠지.
물이 셀 수는 있을 것 같아.
아, 물 새면 안 되지.
아니 뭐 다 새는 건 아니니까 새면 막으면 되지.
<laughs> 아, 뽑기로, 뽑기로.
너무 많이 샜으면 바꿔주면 되지.
아, 그렇구나. <laughs> 알겠어.
<laughs>
야, 그리고 이런 디자인도 괜찮은 것 같아. 요 직관적이고.
그리고 역시 이게 좋은 것 같아.
이거 뭔데?
요즘같이 이제 또 미세먼지 생기면 미세먼지 필터 걸러주는 공기청정기 기능.
이거, 이거 근데 거의 효과 없대.
이거 좋아.
보니까 효과 거의 없다는데?
이거 미세먼지 내가 슈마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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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걸로 그때 한번 영상 찍은 거 있거든? 여기 실내 문 열어놓고 150인가 얼마였거든? 문 닫고 요거 한 5분 돌리니까 0 됐어.
아, 그래? 진짜?
이거 좋아.
측정했을 때?
좋아, 이거 진짜 좋아.
아, 그래?
이거 땡겨.
요즘 차들 이런 게 많이 들어가지, 근데.
포르쉐도 보면 이오나이저라죠.
이오나이저 프로.
똑같은 기능인 거야, 그게?
근데 그거는 청정기 기능이 아니라 정전기 방전 뭐 이런 느낌으로 해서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비슷한 기능이겠지? 영양제인가?
근데 이게 위에 SUV다 보니까 높고 앞에도 잘 보이고 그리고 여기 legroom이 넓어서 좋다. 이렇게 시트도 그렇게 불편하지 않고 막 이렇게 엄청 시트가 우리 몸을 잘 잡아주고 폭신폭신 이런 느낌은 아닌데 그래도 이 정도면 굉장히 편한 것 같아.
그리고 가죽 재질도 요거 것만 나파예요.
네. 아,
시그니처에 옵션 선택하면 나파더라고요.
좋은 가죽이구나.
그치?
여기 또, 아, 이것도 옵션이구나.
아, 그리고 이거 바뀌었네.
어디?
원래 A pillar 난 이거 뜯을 때 이렇게 A 필러가 생겼었거든? 근데 이게 보면은 시야가 되게 많이 가려지잖아.
네, 시야를 더 밝게.
근데 이게 구조가 되게 많이 바뀌었네.
그렇네. 아, 이런 거 디테일한 부분들을 또 신경을 썼구만.
시야가 되게 좋아.
이것도 썬루프 하나, 뒷자리에도 또 하나 해가지고 썬루프가 두
잘 나간다. 괜찮은데?
개. 또 암사.
스포츠 모드로 하셨네.
브레이크는 어때요? 제가 지금 여러 명 타서 살짝 밟아보긴 했는데. 근데 생각보다 담력도 딱 시내에서 타기 딱 좋네.
잘 서요. 밀리는 거 없어요.
야, 카니발 잘 팔리겠네. 아, 잘 팔리고 있구나.
이미 지금 대기가 엄청 길다며.
<laughs> 이건 뭐예요? 이거 그거죠?
애플
안드로이드?
카플레이.
카플레이 여기 써져 있잖아. 애플 카플레이라고.
그것도 되죠?
안드로이드 오토도 되고 애플 카플레이도 되고.
아,
국산차가 이런 건 진짜 참 잘해. 바로바로 이렇게 핸드폰하고 연동할 수 있게끔. 아이고, 운전을 하기 위해서 현석이랑 자리를 바꿨는데, 아이, 현석이 역시 다리가 짧아.
네?
내가 항상 이 시트를 뒤로 밀어야 돼.
키높이 신발 신는 거?
근데 생각보다 진짜로 진동이 별로 없다. 디젤 엔진인데 여기 운전석에서 보통 디젤 차들 진동 심한 차를 타보면 핸들이 약간 떨리거든 이렇게.
덜덜?
거기다 스포츠 모드라 좀 더 그럴 편이에요.
아, 그러면 잠깐만, 이거를 뒷자리에 진동이 난다고?
형 노멀로 한번 바꿔줘. 뒷자리가 진동이 더 심한데 지금?
아, 진짜?
뒷자리가 더 진동이 있네, 오히려 앞에보다.
운전석에서는 거의 안 느껴지는데?
지금 몸살인 지금 상황에 적용 누가 하고 하겠어?
요즘 몸 사리는 게 컨셉이야. 어떤 집단에게도 난 욕을 먹지 않겠다라고 하는 의지가 보이네 그냥.
난 이제 카멜레온이 될래. 네? 지금 보니까?
노멀 모드에서 방금 전에 속도를 한 50km, 60km밖에 안 냈는데 잠깐 속도를 내려고 악셀을 좀 깊게 가져가니까 바로 엔진에 부하가 걸리는 느낌이 좀 나긴 나.
네. 근데 잘 나가는데 생각보다?
확실히 생각보단 잘 나가는데 부항하면서 이게 부하 걸리는 느낌 있잖아. 그래서
대표님 200m짜리 차 처음 타보지 않아요?
처음은 아닙니다. 아반떼 170만, 160만 원인가 타봤습니다.
저도 2004년도에 BMW 530 탄지 국산차 처음 타본 거야.
타봤어요.
아, 진짜요? 여기 왼쪽은 이렇게 부르주아 라인이고 여기 오른쪽은 오렌지 커스텀입니다.
<laughs> 근데 노멀 모드에서 RPM 별로 안 쓰고 그냥 가면 진동은 많이 안 느껴지고 편한데 그래도 디젤 특유의 그 질감은 느껴진다.
<laughs> 네. 네.
그거는 숨길 수 없는 것 같아.
그리고 응?
난 사실 이 질감이 싫어가지고 나는 가솔린 차만 타고 난 디젤 엔진 차를 한 번도 안 타봤거든.
여기 뒤에 대박이다. 옛날에 내가 카니발 탔을 때 뒤에 소음이 너무 시끄러웠거든. 소음이 되게 적어졌다.
아, 그래? 스포츠 모드를 넣겠습니다.
이거 차가. 야.
스포츠 모드로 오면 stop and go가 자동으로 꺼지네요. 그리고 얘가 지금 연비를 컴퓨터로 찍은 걸 보니까 연비가 리터당 11.2 이렇게 나오네. 나쁜 편은 아니야. 되게 좋은 편이야.
완전 좋은 거지.
이게 무거운 차인데 되게 오히려 스포츠 모드에서 RPM을 얘가 조금 더 쓰면서 가잖아. 노멀 모드에서 완전 저 RPM일 때 약간의 떨림이 약간 RPM 올라가니까 조금 없어지는 느낌도 나고. 약간
고속으로 가면 아무래도 차체 노면에서 오는 진동 때문에 이게 더 좀 묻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현석아, 뒷자리는 어때?
뒷자리 굉장히 편하고요. 아까 그 딜러한테 다시 전화하려고 지금 준비 중이에요.
아, 살려고 너?
좋은 것 같아. 나 이거 하나 있어야 되겠다.
가성비가 괜찮은 것 같아?
아, 솔직히 팰리세이드가 난 더 좋은데 이거 한번 사보고 싶어.
너는 뭐 사고 싶다고 막 사냐? 무슨 껌 사듯이.
또 시작했네.
아,
아니, 오디오 또 데모카로 쓰고 하는 거지.
현석이는 참 돈 많아서 부러워 진짜. 사고 싶으면 다 사고. 계기판 시인성도 굉장히 괜찮아요. 이거 야간에도 잘 보일 것 같아. 확실히 여기 색감도 그렇고
되게 잘.
좀 밋밋하긴 하지 않아?
밋밋한데 이런 차는 사실 1억이 넘어가는 SUV는 고급스러움과 뭐 그런 럭셔리함을 이렇게 차에다가 군데군데 심어놔야 되고 계기판 디자인 하나하나 다 신경 쓰고 막 해야 되는데 이 가격대에서는 그런 디테일까지 신경 쓸 필요가 있나 싶어. 사람들이 선택할 때 그것 때문에 선택하는 게 아니니까. 이 차는 어차피 이렇게 가성비로 선택하는 차들은 그런 디테일까지 신경 쓸 필요는 없는 것 같아. 네, 연속 시승기예요. 지금 카니발을 타고 Jeep를 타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원래는 이 차를 타려고 제가 현석이한테 온 거예요. 근데 현석이가 갑자기 <laughs> 카니발을 시승하자 그래서 얼떨결에 했는데 생각보다 정말 가성비가 좋은 차인 것 같고요. 6천만 원, 7천만 원대면 당연히 고민이 되겠지만 4천만 원대에서는 경쟁 상대가 없다라고 현석이도 이야기를 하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즐겁게 잘 시승했습니다.